안녕하십니까. 전북생생TV 주간도정뉴스입니다. 전국적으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확산됨에 따라 전라북도가 차단 방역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김제시 금구면 소재 오리농가에서 고병원성 AI가 발생함에 따라 도지사 주재 가축질병 방역대책회의를 열고 예찰 강화 및 거점 소독시설 확대 등 신속한 대응을 추진했습니다. 가금류 농가와 사료공장 등 칠천여 개소를 대상으로 일시 이동중지 명령을 발령했고 살수 차량 도로 소독, 가금류 질병관리 대상 농가 집중 예찰을 실시했습니다.
전라북도는 지금 현재 AI가 한 개소가 발생을 했습니다. 원인으로는 그 철새가 유입이 돼서 발생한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들은 철새 도래지 방역을 철저히 하고 농가 소독 등 농가 차단 방역에 주력을 할 계획입니다.
또한 전라북도는 AI 위기 단계가 주의에서 경계로 격상함에 따라 AI 인체감염 대책반을 운영하고 축산농가 또는 철새도래지 방문 자제와 개인 위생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마을 주민이 주도적으로 지역의 자원을 활용해 소득과 일자리를 창출하는 전라북도 마을기업 육성 사업이 전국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라북도가 삼락농정과 토탈관광 등에 맞춰 추진해온 정책이 마을기업 육성사업 분야에서 우수한 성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북경제통상진흥원은 행자부의 이천십육 년 마을기업 중간지원기관 평가 분야 전국 일 위를 수상했으며 부안 백련영농조합법인은 전국 우수 마을기업 경진대회에서 최우수 마을기업으로 선정됐습니다.
그 전국 마을기업 중간지원조직 평가에서 영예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그 삼락농정의 가치와 정신을 마을기업 사업에 구현하도록 하고요. 마을기업을 조직하고 구성해서 성장시키고, 그리고 우리 전라북도 마을들이 마을기업을 통해서 공동체가 재구성되고 지역경제의 대안 모델을 만들어 나가는 일에 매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라북도는 향후 경쟁력 있는 마을기업을 발굴하고 판로 개척, 마케팅 지원, 경영 컨설팅 등을 통해 내실 있는 우수 마을기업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전라북도 지역경제를 이끌어갈 선도기업과 예비 취업자를 연결하는 구인구직 현장 면접의 날이 개최됐습니다.
젊은 청년의 최대 관심사는 취업이죠. 도내 선도기업과 지역 인재가 한자리에 모이는 특별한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그 현장으로 저 도민기자 홍정희와 함께 가보시죠. 지난 삼십 일 전라북도는 전주고용노동지청 등과 공동으로 도내 제조업 성장을 견인할 선도기업을 대상으로 구인구직 현장 면접의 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전라북도 선도기업 구인구직 현장 면접의 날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먼저 선도기업에 대해 소개 부탁드립니다.
선도기업이란 이천십 년도부터 전라북도와 전북테크노파크가 도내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기술력이 탁월하고 성장성이 높은 기업들을 선정해서 육성하는 기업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현장 면접의 날 개최로 인한 기대효과와 향후 계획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선도기업 구인구직 현장 면접의 날은 칠 회째를 거쳐서 이백구십여 명의 채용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채용된 인원이 현재 팔십사 퍼센트를 근무하고 있어서 저희 지역의 일자리 창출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필요 인력 홍보에서 면접, 채용까지 원스톱으로 진행되는 이번 행사에는 선도기업 스물여섯 개 업체가 참여했으며 팔십여 명의 채용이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부대 행사로 직업 선호도 검사관, 사진 촬영관 등 구직자를 위한 다양한 서비스도 진행됐습니다.
생각보다 전라도 선도기업이 많다는 것도 느꼈고 면접도 보면서 많은 경험을 쌓게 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몰랐던 좋은 기업들도 되게 많은 걸 보고 앞으로 계속 이런 자리가 계속 이루어졌으면 많은 청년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향후 전라북도는 선도기업이 중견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연구개발사업, 시장 확장을 위한 마케팅 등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전북 경제성장의 히든 챔피언이 될 선도기업과 지역 인재의 특별한 만남이 좋은 결실을 맺어 지역 경제에 희망이 되길 기대합니다.
한 주간 도정 간추린 뉴스입니다. 미래 전북 농업 발전을 이끌어 나갈 이천십칠 후계농업 경영인을 내년 일월 십삼일까지 신청 접수합니다. 전라북도는 저소득층 금연 참여자를 대상으로 진료, 상담, 의약품 등 금연 치료 비용을 지원합니다. 이천십칠 년 전라북도 문화관광재단 지원사업 설명회가 팔 일부터 이틀간 전북예술회관에서 열립니다. 전라북도는 서래와 한파, 화재 등 재난에 대비해 겨울철 종합안전 예방대책을 추진합니다. 이상으로 전북생생티비 주간 도정뉴스를 마칩니다.